자네가 요시지? 비즈를 모으고 있다지? 그렇다. 나는 크래프튼 할아버지라네. 이 세계에 관한 건 모두 알고 있지. 어, 오, 오, 그래. 다 끝에 있네? <laughs> 너무 멀리 있는데? 어느 것부터 모을지는 자네 마음 먹기에 달렸어. 좀 바뀌었다. 힘내도록 하게나. 아저씨는 좀 날씬하구나? 플라워랜드에 온 걸 환영해. 여기부턴 길이 두 개로 나뉘어 어느 쪽으로 나아가도 괜찮아. 전체 맵을 보면 되나? 그러면 저는 저 보라색을 먼저 찾으러 가는 길이 더 험난해 보이는데 느낌이? 그래도 보라색으로 가겠어요. 일단 요거 많은 꽃들이 피었어요. 이거는 꽃이 많이 나온다. 하나, 둘, 셋, 7개, 10개나 나오네. <laughs> 꽃 들고 있어, 쟤. 이건 뭐지? 그냥 있는 건가 봐. 이건 뭘까? 그냥 있는 거야? 그냥 있는 건가 봐. 알을 여기서 다 수거를 해가야겠죠? 먹고. 이게 다 뒤에 있는 거를 한 번씩 되나 한번 봐야 돼요. 너무나 귀찮지만. 이것도 될 것 같지만 안 되네. 이렇게 갑시다. 엄마, 이거 뭐야? 이거 뭐야? 오케이, 먹었어. <laughs> 먹는 거 아니었던 것 같긴 한데. 응. 오케이. 올라가, 올라가, 엄마! 본의 아니게. 저 시기는 어떻게 하든 안 돼. 내가 찍는다고 죽어지지가 않고 알 던져야 되는데 위치가 안 좋네요.
어? <laughs> 뭐야? 이렇게, 이렇게. 어머. 근데 이거 되게 싸질 것처럼 생겼더니 아니네. 됐다. 이것은 이렇게 해줘야 됩니다. 이렇게 뺨따구를 때려주어야. 근데 아까 걔도 한번 때려주러 가야겠다. 이거 돈을 먹어야 꽃을 얻을 수 있거든요? 아, 돈이 안 나왔어. 세상에. 나에게 선견지명이 있었던 거야. 아, 저기 있다. 엄마, 잠깐만. 응! 잠깐만. 오케이. 오케이. 손절 없고요. 아, 쟤네 뭐야. 커플이야. 진짜 귀엽다. 어? 뭔가 색종이 접기 나라 들어온 것 같아가지고 너무 귀여운 것 같아. 아, 또 이거 낚시질 당했다. 이거 되게 싸질 것 같이 생겼는데 안 싸져? 이거 되게 불안하게 얼룩벌룩 튀어나왔는데 아닌가 보네. 어잉? 아, 안 맞는다. 좀 더 앞으로. 아, 맞았었는데. 됐다. 미안하다. 너를 먹어버렸다. 저기 뭐 있다. 아이고, 아까워라. 두더지. 아이고. 오케이. 오케이. 여태까지 아직 놓친 꽃이 없어요. 저것도 한번, 아, 저것도 해야 되는데 저게 없네. 아이고, 나타구나. 아, 먹었어야 됐는데 내가 바보다. 아이씨, 이런? 왠지 돈 나올 거. 맞아. 이 빨간 동전은 또 필수적으로 먹어줘야 돼요. 왔냐? 왔냐? 아이, 저 두더지가 너무 갑작갑자기 나와. 이 근처에 있대. 어이씨, 너무 움직이는데? 어?
오케이. 오, 좀 쉬웠어. 너 거기 있는 거 다 보인다. 일로 와랑. <laughs> 이 숨는 것 봐. <laughs> 귀여워. 어, 뭐야. 근처 또 있대. 왠지 위에 있을 것 같아. 아닌가 봐. 더 안 올라가죠. 아, 저기 밑에 있네. 여기 밑에 있는데? 제 생각에는 여기 있다가, 아우, 뭐야. 쏘는 게 분명합니다. 그쵸? 아, 이 게임이 내 수준에 딱 맞는 것 같아. 아, 이런. 됐다. 어이, 이런. 동전도 다 먹어줘야 되고. 뒤에, 싸진다, 싸진다. 혹시 모르니 다 싸줍니다. 친구야. 너도 있구나. 너도 있구나. 아, 쟤도 있는데 저거 먹어야 되는데. 너무 내가 남발을 해버렸어. 일단은 저거는 빨간 동전이라서 다시 돌아와야 돼요. 때마침 알을 주네. 근처에도 있나 봅니다. 근데 그 전에 여기 두더지를 해치워야죠. 그리고 풀도 싸지는 것 같아요. 오케이. 먹어주고. 아닌가? <laughs> 아, 응. 됐다. 아이, 좀 어려웠다. 시간을 맞춰야 돼가지고. 그래도 꽃 이제 하나 남았어. 더 안 주냐? 아, 진짜 많은 발전이 있었다. 아, 아니 왜 쟤네가 난리야? 내 돈인데. 어미, 이 자식들 봐라.
헛. 아! 어머. 오케이. 아이고. 꽃이 일로 갔을 때 점프 하고 먹고. <laughs> 근처에도 있대요. 아, 저 밑에 있다. 근데 어떻게 내려가는데? 아, 이 빨간 정도는 좀 먹어줘야 돼요. 아, 요시 거의 날아다니는 수준이야. 저거 근데 어떻게 가지? 이거 밑에가 뚫려있나봐. 오케이. 아까처럼 오른쪽에서 접근하려고 그랬더니 저쪽에 있네 또. 저 빨간 애 왠지 죽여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? 차! 별거 없었네. 일로 와랑. 찹! 꽃 다 먹었나? 기억이 안 나. 다 먹은 것 같기도 하다. 아까 마지막에 병에서 먹은 게 마지막 거였던 것 같은데? <gasps> 우와! 아, 빨간 동전을 다 못 먹었네? 나름 다 챙긴 줄 알았는데. 이제 뽑기 하는 데다. 동전이 꽤 많아요, 지금. 오, 한 4번 정도 뽑을 수 있겠다. 근데 저기 1이라고 써있는 거 보니까 여러 번 뽑을 수 있는 건가? 저 황금알이 나와줘야 되는데. 플라워퍼크 노멀이네요. 노멀은 착용하지 않습니다. 잠깐만. 주는 건 아닌가 봐. 아! 늘어나네. 일단은 450까지밖에 안 되겠다. 돈을 별로 못 모았네. 에이, 다 초록이가 나와버렸어.
커피 크림. 이건 아까 나오지 않았나? 응. 닫고 다시 돌아와야지.